며칠 전에 BTS라는 그룹 방탄소년단인데요. 미국에서 공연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 소녀가 나와서 BTS가 방탄소년단이 자기 인생을 바꾸어 놓았다고 주저함 없이 인터뷰하는 장면이 기억이 됩니다. 몇만 명에서 몇십만 명이 모여서 공연을 듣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게 보니 플래카드 하나를 딱 써서 붙여서 이렇게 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렇게 적혀있어요. 영어로 Love yourself. 네 자신을 사랑하라. 대부분의 그 방탄소년단 공연에 참가한 사람은 여성분들과 청년들, 청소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비전이나 이런 소망 이런 것에 대한 안타까움들이 있는 애들이 많고 또 자기 존중감, 즉 자존감이 결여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을 왜 살아야 되냐, 포기해야 되냐, 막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Love yourself, 너 자신을 사랑해. 너는 너만한 가치가 있어. 너는 이 땅에서 가장 귀한 존재야. You are so special. 막 이런 식의 단어를 들려주고 그런 노래를 하니까 애들이 힘을 얻고 죽고 싶은 마음을 포기하고 다시 생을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BTS는 나 인생을 바꾸어줬다 이러면서 따뜻하고 아주 자랑스럽게 인터뷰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우리 세대의 가수나 유명 연예인들을 아이돌이라고 합니다. 아이돌은 영어로 IDOL이라는 단어인데 뭐냐면 우상이란 단어예요. 사실은 신격화로 올라갈 정도죠. 일종의 신처럼 받들어서 생겨난 표현이기도 하는데요. 누군가의 인생에 영향을 준 사람, 끼친 사람, 세계 역사는 참 많지요. 가까운 이제 세계 역사 둘러볼 것 같으면 맹인 소녀를 유명한 인물로 바꾸어준 사람, 애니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이 있고요. 유비에게는 제갈공명이라는 책사가 있으며 맹자에게는 어머니가 스승이 되어서 이끌어줘서 멋지고 사회에 귀하게 쓰임받고 영향을 준 인물들이 되게끔 했습니다. 멘토와 멘티란 말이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라는 말이죠. 멘토, 멘티. 한 인생에 영향을 준 사람을 멘토라고 하고요. 대부분 가르침을 베푸는 사람을 말합니다. 멘티는요, 멘토의 가르침을 받아서 살아가는 사람 또는 가르침을 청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멘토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서 인생의 힘든 시기를 잘 통과하게 되는 사람이란 뜻도 되지요. 여러 성도분들은 인생에 있어서 참된 가르침을 주신 분이 있으신가요?
선생님일 수도 있고 부모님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심지어 어린 아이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기억이 납니다. 그분이 뭐 공부를 잘 가르치다 이런 기억은 하나도 안 나요. 무슨 기억이 나느냐? 소풍을 갔는데 다른 애들이 선생님 거 아무것도 안 싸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 거 나눠서 먹었습니다. <laughs> 김밥. 어디 갔느냐? 저희 초등학교 근처에 제일 높은 야산에 올라갔어요. 그 산 이름이 덕산입니다. <laughs> 덕산. 덕이 넘치는 산. 덕산. 그럼 올라가봤자 뭐 한 150m 이런 정도의 위에밖에 안 되죠. 근데 갑자기 멋진 트럼펫을 꺼내시는 겁니다. 그 산 위에서 보니까 와, 밑에가 쫙 멋져 보이더라고요. 시골 촌스러운 아이가 선생님이 그 딱. 근데 선생님 복장은요, 양복을 입고 산에 가시더라고요. 올라오셔서 이 정도 산은 뭐 양복이다 이러면서 딱 가갖고 구두 신고 딱 트럼펫을 꺼내면서 딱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말이에요. 아무개야, 인생은 말이야 공부가 다는 아니야. 약간의 무엇을 좀 추구하며 살 필요가 있어. 너무 재미없지 않겠니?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여유를 가져라. 여유 있어야 사람들이 보이고 그 주변이 보이고 또 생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한 겁니다. 그렇죠? 여유가 있어야 다 주변 사람 돌아오면, 자기가 너무 빡빡하고 살기 힘들면 주변 봅니까? 볼 수가 없어요. 힘이 들죠. 그래서 여유를 가져라는 선생님이 기억이 나요. 지금도 그래 돌이켜보면 수많은 선생님과 스승이 제 앞을 지나갔지만 그분이 제일 기억이 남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제일 생각이 납니까? 오늘 스승의 주일로 지키고 있는데요. 누군가를 스승으로 섬기고 따르려면 최소한 존경할 만한 무언가는 있어야 될 거예요. 존경할 만한 무언가가. 그렇지 않으면 물질적이든 정신적이든 얻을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예수님을 당시에 쫓아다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존경할 만한 게 있든지 병 고침을 받고 싶든지 따라다니면서 떡을 얻어먹고 싶든지 해서 이유가 있어서 따라다녔던 거예요. 여러분에게 아직 육적인 선생님이 생존해 계시다면 안부전화나 카톡이나 이메일 등으로 감사 인사 드려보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인류 역사에 <clears throat> 최대한 영향을 끼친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우리도 예수님을 스승이라 모십니다. 제자들처럼 또한 주님이라 부르면서 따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요, 인류의 구세주이시며 우리 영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독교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입니다. 따르는 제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 자신을 따를 자에게 이러이러해야 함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참 스승의 가르침을 오늘 저와 여러분 만나보길 원하면, 첫 번째 가르침은요, 주님이 나를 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되려면, 너희가 나를 따르는 삶을 살려면 첫 번째는요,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자기를 부인하라. 예, 영어로 deny라는 단어인데 부인한다. 이 단어는 뭘까요? 자기 의를 뺀 거예요. 자기 의. 자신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의만이 필요함을 알 수 있어요. 자기 부인, 자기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라 했더니 나는 아내가 없는데요, 이런 사람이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여기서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 공로, 내 힘, 내가 뭐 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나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자각하고 따라야 한다는 얘기인데, 요즘 번역본 중에 재미있는 번역이 있어요. 유진 피터슨이 번역한 메시지 성경에는 재미있게 해놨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 이 단어를 이렇게 해놨어요. 운전석에 앉아있는 것은 네가 아니다. 나 예수님이다. 즉 나다. 결정은 내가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결국 자기가 인생의 결정권자가 아니고 예수님이 인생의 결정권자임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부인할 수 있겠어요? 내 인생을 내가 주관하는 뜻대로 살아왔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분 몇 분 되십니까? 저도 완벽주의자 성격이고 그런 성격이지만 그렇게 살 수가 없더라고요. 탁탁탁탁 맞춰서 살 수가 없어요. 내 인생의 운전석을 제가 잡고 운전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인생의 운전석에 앉아있는 사람은 네가 아니라 나다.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너를 제발 좀 내려놓고 나에게 맡겨라 라고 말하는 주님의 귀한 사랑이 담겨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부인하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결정은 주님이 갖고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기 십자가를요. 예수님 따르는 제자가 되려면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져야 하는데 그 십자가의 무게가 최소 아무리 가벼운 나무를 썼다 해도 60kg 정도는 됩니다. 조금 무거우면요, 100kg까지 나가요. 사실 보통 우리나라의 사람의 덩치로는 십자가를 지기가 힘이 들죠.
유대인들 뭐 덩치가 큰 사람 180, 뭐 2m까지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도 그 사람들은 지고 처음에는 가다가 질질 끌고 가게 되겠죠. 그 정도 무게예요. 그렇지만 주님은 십자가를 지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우리가 자신이 주님이 지고 가라고 명하는 짐을 지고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가 지금 지고 있는 짐을 버려야 돼요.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을 참조해 보세요. 자기 짐 내려놓고 예수님 우리에게 주시는 짐, 즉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지는데 방해가 되는 짐이 있다면 그것이 자아라면 자아를 내려놓고 가족이라면 가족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다는 거예요. 등짐 장수가 등짐을 벗어야 새로운 짐을 질 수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지어주시는 짐은 쉽고 가볍다고 마태복음 11장 30절에 말씀하셨어요. 참 아이러니하기도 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60kg에서 100kg 가까이 되는 그 나무 무게가 가볍다니요. 근데요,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같이 져주신다는 얘기예요. 사실은. 이 팔레스타인, 고대 근동지역 팔레스타인 지역의 멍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거 뭐 자기가 지는 게 아니고 둘이 같이 지게 있는 거예요. 가축 두 마리가 같이 지게 돼 있는 거예요. 사람도 이 멍에는 자기가 지고 간다 생각하지만 예수님 옆에서 같이 지가는 거예요. 제가 전에도 비유로 말씀드렸지만 제가 군대에서 키가 작으니까 봉체조를 하는데 <laughs> 이만한 봉을 사람 머리 제 얼굴 두 개만한 봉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안 자라가니까 저는 손만 대고 있으면 돼요. <laughs> 힘쓸 필요가 없어. 키 큰 애들이 다 하니까. <laughs> 봉체조. 예수님이 멍에를 지어주신다는 거는 우리는 사실은 이게 지고 있으면 돼요. 그것만 하면 돼요. 알아서 주님이 다 지어주신다는 걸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결국 뭡니까? 짐은 쉽고 가볍다. 이 얘기는 확실한 구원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주님이 지라고 하는 짐은 가볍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주님의 말씀의 규칙, 룰, 말씀 안에 살아가는 건데요. 운동선수가요, 경기 규칙이 룰이 몸에 배어 있다면 그 경기함에 있어 룰은 신경 안 쓰고 경기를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쇼트트랙 선수가 트랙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 이거 상식이에요. 그 룰을 지키는 것 당연해요. 다 그래, 트랙이 있으면 그 바깥으로 돌아야죠. 또 가장 기본적인 룰이 뭡니까? 여의 땅 할 때 총소리가 <laughs> 나야지 나가야 되지. 그냥 나가면 뭡니까? 파울 돼요. 그 두 번 하면 그냥 실격 처리돼 버리는 거예요.
주님 따르는 자라면요, 주님이 주신 십자가는 결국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얘기인데, 영혼에 대한 상속자로서 감수해야 될 아주 미미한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사실 주님이 우리 보고 지라고 하는 짐, 십자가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해주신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주님 외로워요. 왜 제가 이렇게 고통스럽고 힘들고 죽고 싶고 자살하고 싶고 이런 시기에 왜 저랑 함께 하지 않으셨나요? 얘 이놈아 무슨 소리냐? 네가 그럴 때 난 널 업고 갔다. <laughs> 업고 가는 거예요. 업고. 주님은 우리를 업고 가셔요. 차라리 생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지 않을까요? 저는 없었을 것 같아요. 저도 있었어요. <laughs> 그런 시기에 저는 어떻게 했습니까? 참 저도 배짱이 좋죠. 허허 벌판 가가지고 대자로 뻗어갖고 누워가지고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그랬어요. 저도. <laughs> 저도 성격이 한 칸 하니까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제 뜻대로 안 되게 할 거면 차라리 죽여달라고 막 그랬어요. 그래도 3시간, 4시간, 5시간 지나니까 추워서 못 있겠더라고요. <laughs> 집에 갔어요. 그래서 다시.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하나님 감동 주시는데 기다려라 그러더래요. 우리가 기도의 세 가지 원칙이 있다 그랬죠? 기도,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 이 기도 들어주시옵소서. 첫 번째 뭡니까? Yes. 두 번째 기도는 No. 세 번째 기도는 답은 뭡니까? Later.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릴 줄 아는 것도 우리가 씨를 뿌렸어요, 봄에. 그럼 가을에 거두기 위해서 기다려야 되죠. 다 이 씨가 자라고 있나 막 파보면 안 돼요. 막 보리가 빨리 안 자라네 막 잡아 당기면 죽는다 그랬죠. <laughs> 기다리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우리가 주님의 제자로서 참 스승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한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된다. 마가복음 8장 38절 보세요. 누구든지 엄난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부끄러워하면 안 된다. 그 말은요, 변덕스럽고 중심 없는 모습으로 가는 세상 속에서 너 역시 그들과 같이 섞여 살 거냐, 그 얘기인데요. 뭐냐면 직진신앙을 가져라. 너 예수 믿었지? 예. 그러면 부끄러워할 게 뭐 있냐? 예수만 바라보고 나아가면 되는데, 예수만 바라보고도 살 수 있는 견고한 믿음을 소유해라. 변덕스럽고 중심 없는 모습, 그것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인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사실, 그 믿음이 족합니다. 족해요. 그 한 사실만 해도 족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이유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다. 내 죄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
내가 옛날 과거의 모습으로 현재 지금 모습도 앞으로 살아갈 미래의 모습도 책임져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 이것만 믿어지면 우리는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주님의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 말씀을 부끄러워하면 주님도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게 된다는 거예요. 성도님들 생각해 보세요. 어떤 인물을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은요, 자랑하고 다니겠습니까? 아니면 부끄러워하겠습니까? 예, 자랑하고 다니죠. 자랑하고 싶어합니다. 주님은요, 자신을 선생으로, 스승으로, 멘토로서, 구세주로서, 구원자로서, 주님으로서 따르는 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을 자랑하며 존중하며 지키며 살 것을 주님은 바라고 계시는 거죠. 메시지 성경 또 재미있는 말을 써놨더라고요. 물불을 안 가리고 끝까지 나와 함께 가지 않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 아이고 물, 아이고 물 싫어서 안 갈래. 땡. 불, 아이고 불 뜨거워. 어쩌가. 땡. 그러면 안 돼. 물, 불 안 가리고 예수 믿으면 가는 사람들. 그 표현은 너희 자신을 잊어버리고 나를 바라보면 너희 자신과 나 둘 모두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결론인데요. 예수님 따르는 삶이 고되고 힘드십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믿어지시고 우리 인생의 영혼의 생명의 주관자이심이 믿어지시는 분은 결단코 힘들지 않을 거라는 것이죠. 주님은 참 좋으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그렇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돼야 돼요. 목사님의 하나님으로 그치지 말고 저와 여러분 각자 각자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참 좋으셔요. 주님을 따르는 삶은 힘들지라도 결코 결코 실족할 길이 아닙니다. 스승은 제자가 잘 되기를 진정으로 원하는 것처럼 영혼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 백성으로 살 것을, 겸손한 사람으로 살 것을 요청하시는 겁니다. 또한 주님이 져주시는 십자가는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을 보시면요, 감당할 시험이라고 표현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감당할 시험밖에 안 준다는 거예요. 감당할 시험이 넘으면 피할 길을 주시든지 감당할 능력을 주든지 도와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이 져주시는 십자가를 그래서 우리는 져야 합니다. 믿고 져야 돼요. 믿고 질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주님이 함께 져줄 걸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기꺼이 말입니다. 예수님 사랑을 참으로 깨달은 자는 기꺼이 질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아주 작게는요, 가족을 위한 밥 짓기, 설거지, 세탁기 돌리는 거 짜증나는 일입니까? 기쁜 일입니까? 가족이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무 가족 없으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답답하고 슬픈 일이에요. 또 가족을 위해서 회사 나가는 거, 내가 저거들 먹여 살리러 일하러 가는구나. <laughs> 저도 한때 그랬어요. 직장생활 할 때. 내가 와도 아는 척도 안 하는 아들들 때문에 내가 일하러 가야 되나? 별 생각 다 했어요, 저도. 하지만 믿음이 들어가면요, 사랑스러워요. 아이들도 사랑스럽고 아내도 사랑스럽고 남편도 사랑스러운 거예요. 가족이 있으니까 내가 살아갈 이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이해한 것도 똑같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그 말씀 결국 살리는 생명의 베이스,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소유한 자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자랑거리로 삼을 것입니다. 참다운 스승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스승으로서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헛되이 받지 맙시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아무개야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